가수 임영웅의 지니뮤직에서 뽑은 2020년 올해의 가수로 선정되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미스터트롯 우승 후 1년이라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음에도 여전히 그의 인기는 식을 줄 모르고 더욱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고정 프로그램 뽕숭아학당을 통해 임영웅 이사한 집이 일부 공개되며 화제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2020년 12월경 가수 이찬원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함께 고정 프로그램에 출연 중이던 임영웅은 2주 동안 자가격리 기간을 가졌습니다. 뽕숭아학당은 위와 같은 상황으로 인해 임영웅의 자가격리 기간을 담은 셀프 카메라 영상을 방송에 내보냈는데요. 영상 속에 등장한 임영웅의 이사한 집은 새 것처럼 보이는 넓은 파란색 소파와 쿠션이 거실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거실에서 소파에 누워 장시간 TV를 시청하는 모습을 보이는 한편 14일 동안 면도를 안 한 자연스러운 수염과 운동화를 커스텀하는 재주를 선보였는데요. 거실 외의 방과 집의 내부 구조가 공개되지 않은 것에 팬들은 아쉬워하는 마음을 나타냈는데요. 이토록 팬들이 그의 집에 높은 관심을 받는 것은 지난 2020년 7월 임영웅이 라디오 방송에서 했던 발언 때문입니다. 그는 과거 좁고 낡은 옥탑방에서 20평대의 신축 아파트로 이사했다는 소식을 전했는데요. 여기에 쾌적한 환경에서 지낼 수 있어 너무 행복하다는 말을 덧붙이면서 많은 팬들이 그의 이사 소식을 축하해 주었습니다. 당시 임영웅이 이사한 집이 송도다. 회사에서 제공해준 숙소이다. 시가가 10억이 넘는 아파트이다. 등등의 확인되지 않은 이야기들이 돌면서 그에 대한 관심을 다시 한번 증명하기도 하였는데요. 아무래도 높은 연령대를 가진 팬들의 특성상 자식을 대하는 마음과 같이 임영웅의 의식주에 많은 신경을 쓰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현재까지 임영웅이 사는 곳은 공개되지 않았으며 개인적인 사생활의 영역이고 불의의 사고가 일어날 수도 있기에 앞으로도 노출되는 일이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미스트롯2 장윤정, 임영웅, 정동원, 단체 멘탈 붕괴, 곡소리 터진 현장. 21일 방송되는 TV조선 미스트롯2에서는 1대1 데스매치 최후의 멤버들과 함께 대망의 진이 발표돼 또 한 번 현장을 초토화시킨다. 지난 5회 방송분을 통해 홍지윤을 비롯해 대학부 마리아와 초등부 임서원 등 우승권 후보로 꼽힌 막강 실력자들이 탈락의 고배를 마시며 충격을 안긴 가운데 두 번째 데스매치 역시 강대강 구도를 형성, 막상막하 실력자들이 맞붙으면서 마스터들을 당혹스럽게 만드는 것.
마스터들은 둘 중 누구를 선택해야 할지 곤란해하며 20년은 늙었다고 고개를 푹 숙이는가 하면 저 진짜 못하겠어요. 이건 너무 어렵잖아요. 몸이 아플라 그래 등 줄줄이 곡소리를 터뜨렸다. 그리고 기존의 예상을 뒤엎는 반전 결과가 연달아 공개되면서 마스터들 모두 경악을 금치 못했다. 이 가운데 특별 마스터 이찬원은 숨겨왔던 심사 지식을 발휘, 참가자들의 장점과 단점을 콕콕 집어냈고 약점을 보완할 수 있는 솔루션까지 제시하는 등 명실상부 창또백과다운 카리스마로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다. 관록의 마스터들마저 환호와 감탄을 쏟아내게 만든 이찬원의 진급심사 실력은 과연 어떨지 궁금증이 모이고 있다. 더욱이 치열하고 막강했던 1대1 데스매치의 경연이 끝난 후 영예의 진 발표 순간이 다가왔고 MC 김성주의 입에서 진이 호명되자 현장에 누구도 예상 못했다는 듯 스튜디오에 일숨 정적이 흐르는 충격적 상황이 펼쳐졌다. 예선전 진 윤태화와 본선 1차전진 황우림에 이어 2차전진은 누가 될 것인지 모두를 경악해 한 반전 인물에 대한 궁금증이 쏠리고 있다. 또한 우승 후보 지명에서 탈락 위기 봉착이라는 극과 극 상황 처한 홍지윤, 임서원, 마리아, 나비 등 참가자들은 이대로 탈락의 고배를 들고 말 것인지 반전과 이변이 가득했던 데스매치 마지막 이야기에 대한 기대감이 치솟고 있다. 제작진은 마지막 기회라는 사생결단의 의지로 가능성의 한계를 시험하는 트롯 여제들의 분투가 감동과 전율을 선사할 것이라며 마지막 1대1 데스매치 이야기는 단언컨대 더욱 강력하다. 기대해도 좋을 것이라고 전해 기대감을 높였다. 임영웅, 영탁, 이찬원이 합치면 톱6 트롯맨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진은 이날 이른바 여왕벌육인 진미령, 문희옥, 이은하, 김혜연, 윙크, 윤수연과 트롯 대결을 펼친다. 이날 방송에서는 사랑의 콜센터 최초로 미스터트롯, 진선미, 임영웅, 영탁, 이찬원이 함께 노래를 부른다. 톱6은 주현미의 첩정, 윤수연의 꽃길을 선보이며 여왕벌육을 상대로 기선제압에 나선다. 문희옥은 이에 이난영의 목포의 눈물을 부른다. 문희옥이 첫 소절을 부르자 톱6은 한 소절로 끝났다. 신의 노래라고 말하며 벌떡 일어나 무대에 온 신경을 집중한다. 이은하는 의외 선곡으로 스튜디오를 발칵 뒤집어 놓는다. 이날 대결에서 장민호는 여왕벌육에 긴장한 듯 갑자기 코피를 터뜨린다. 결국 톱6은 승리를 위해 임영웅, 영탁, 이찬원 세 사람이 함께 무대에 오르는 회심의 카드를 꺼낸다. 진선미가 함께 무대에 오르자 여왕벌육은 왜 하필 진선미 동시 출격이 오늘이냐, 우리가 졌다며 탄식한다. 진선미가 함께 부르는 비장의 곡은 무엇이었을지 이날 방송에서 단독 공개한다. 임영웅 유튜브 조회수 6억 뷰도 가뿐하게 돌파. 대세 히어로 21-1-22 가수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 조회수가 6억 뷰를 넘어섰다. 21일 기준 임영웅의 공식 유튜브 채널 임영웅은 누적 조회수 6억 뷰를 돌파하며 새로운 기록을 세웠다. 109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임영웅은 5억 뷰를 돌파한 지 2개월 만에 6억 뷰를 돌파하며 여전한 저력을 자랑하고 있다. 또한 임영웅은 지난해 10월 100만 구독자 수를 돌파하며 100만 유튜버를 상징하는 골드 버튼을 받았다. 이는 비아이돌 남자 가수로서는 최초의 기록이기도 한다. 또한 미스터트롯에 출연해 부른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의 영상은 3200만 뷰를 기록 중이다. 이 밖에도 임영웅이 부른 바램, 미운 사랑, 진미령 등 다양한 영상이 높은 조회수를 기록 중이다. TOP6 임영웅, 사인하는 모습도 멋짐, 가득, 소장욕구. TOP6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는 사인하는 모습도 멋지다. 1월 20일 미스터트롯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12월 23일에 진행되었던 뽕숭아학당 본방사수 이벤트 기억하시나요? 당첨자 5분의 캘린더 맨 뒤에 TOP6가 직접 사인을 해서 보내드린다고 합니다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사진 속에는 캘린더 뒤에 사인을 하고 있는 TOP6의 모습이 담겼다. 임영웅, 정동원, 장민호는 빨간색 계통의 상의를 입고 빨간맛 강렬한 미모를 뽐내고 있다. 반면 영탁, 이찬원, 김희재는 하얀색 옷을 입고 고급스러운 세련미를 풍기고 있다. 6인 6색 다채로운 팔색조 매력을 발산하는 트롯맨들의 모습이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한다. 한편 TOP